P랑 J랑 맞짱 떠요. <laughs> P랑 J랑 싸우면은 P가 이기지 않을까? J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고혈압으로 먼저 쓰러질 것 같은데. 자, 다음 주 방송 일정은 또로링 이렇습니다. <laughs> 다음 주 계획 weekly planner. J가 보면 뒷목 잡을. <laughs> 초등학생 방학 계획도 이거보단 디테일. <laughs> 그냥 방송 스케줄 안 올리셔도. 아니 왜, 왜, why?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방송 안 하니까? 꾸니상 그 카페 보는 날만 정해줘요. 그것도 랜덤으로 할 것 같은데. <laughs> 꾸니상 P죠? 당연하죠. 이 P는 바뀐 적이 없습니다. 플래너 괜히 만들어. 아니야! 있어봐. 이 사람들이. 자, 이게 이번 주 계획이었고 다음 주 계획은 이렇단 말이야. 달라. 알겠죠?
틀린 그림 찾기인가요?
틀린 그림 찾기 아니고 잘 좀 봐봐요. 전 계획을 저렇게 짜기 때문에 이해해요, 꾸니님. 그쵸? 계획은 원래 즉흥적인 거야.
차라리 게임이라고 적어줘요.
게임이라고 여기 적혀있는데? 여기 그 여기 여기 여기. 완벽하지 않아? 계획 짜는데 오 분도 안 걸리셨을 듯. 여러분, 계획을 짜는데 왜 시간을 낭비하죠? 계획을 짤 시간에 일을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잖아. 이제 뭐 하고 이거 하고 막 이렇게 왜 짜? 그냥 일단 눈에 보이는 일부터 하는 거야. 그러면은 빨리 돼. <laughs> J들 고혈압으로 쓰러지고 있다 지금. <laughs> 아니 근데 그러면 J들은 뭐 달력 쓰나요? 달력 써요? 자, 나는 계획 짜는 거 잘한다. 자신 있다. 카페에 올려봐요 한번. 내가 좀 보자.
이거 컨텐츠 하는 거 어때요?
어, 그러게 괜찮겠는데? 어, 그래. 나도 여행 일정 짜. 여러분, 내 여행 일정 보여줄까요? 아흠. 내 제주도 여행 계획표. 짜잔. 제 제주도 여행 계획표였어요. 여러분, 계획표가 뭐 이거 말고 필요해요? 왜? 갈 곳을 다 정했잖아. 왜요? 표값을 정리한다고 해서 그 버스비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 않아요? 어차피 같은 돈 낼 거 왜, 왜 알아보고 가야지? 여행은 힐링을 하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면 안 돼. 시간과 돈은 일단 써지는 대로 쓰고 오면 되는 거야. <laughs>
전 가는 비행기 오는 비행기 숙소 예약 끝이었습니다. 그날 어디 갈지도 정하지 않았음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몇 시에 기상할지를 왜 정해요? 와우. 아, 저 아침 안 먹어가지고 기상 시간을 왜 정해요? 여행인데? 자고 싶을 때까지 자고 나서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? 어디 둘러보고 뭐 먹고 그런 건 다 정하잖아요. 아니요, 그냥 길거리에 맛있겠다 싶은 데 있으면은 가는데. 전날에 적는 게 P 아닌가요? 맞아. 아니, 난 심지어 전날에도 안 적어. 이동하면서 적어. <laughs> 불안하지 않아요? 계획 없으면 안 불안해져요? 아니요? 안 불안한데? 나는 나 같은 친구랑 같이 가서 둘 다 무계획으로 이제 어디 갈래? 어디 갈까? 뭐 먹을래? 저기 갈래? 괜찮아 보이던데. 오케이, 가자. 오케이. 어, 먹을만하네. 이제 어디 갈래? 뭐 할까? 일단 좀 쉬면서 생각해볼까? 그래. 카페 갈래? 카페 가서 이제 카페 한 잔 마시면서 어, 야, 여기 근처에 산책로 있대. 가볼래? 멀어? 어, 한 사십 분? 그럼 패스 이러고. <laughs> 야, 여기 한 십오 분 거리에 뭐 있다는데? 어, 그래? 가자. <laughs> 나 이렇게 하는데. 내가 계획 짜는 거를 한번 알려줘야겠구만. 자, 제이들 잘 들으세요. 계획이란 자고로 간략하고 보기 편해야 하며 실행 불가능하지 않아야 해. 실행 가능해야 된단 말이야. 여수로 만약에 여행을 간다고 계획을 짜잖아? 수요일 출발이라고 하자. 금요일 귀가로 하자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대충 뭐든 타고 가겠지. 뭐 버스나 기차나. 그리고 도착해서 밥을 먹겠지? 그리고 여수니까 여수 바다 구경. 이러고 이제 술 한잔하고 자겠지? 그러면 이제 목요일 날은 힘들단 말이야, 술 마셔서. 그러면 좀 늦게 일어나. 아, 늦게 기상. 늦게 기상하고 할 거 찾기. 그리고 저녁에 이제 산책, 뭐 산책하든지 해. 그리고 이제 다음날에 뭐 플러스 밥, 밥 먹고 귀가하는 거지. 음. 이 정도 짰으면 진짜 열심히 짠 거. 음. 어차피 여행 가봐야 계획대로 완벽하게 가지 않아.
아, 꾸니님, 제이는 너무 자세하게 계획을 짜고 있잖아. 이렇게 도내하면 제이분들 발작 각인가요?
아니, 이 정도면 엄청 자세하게 한 거지. 뭘 먹을지 몇 시에 일어날지 경로를 다 찾아놔야죠. 아우, 그거 어느 세월을 다 정하고 있습니까? 변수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왠 줄 알아요? 우리에게는 많은 선택지가 있잖아? 그때 당일날 일어나서 제일 타고 싶은 거를 타. 밥을 먹는 데에 변수란 있을 수 없어. 세상에는 식당이 많아. 여수가 무너지지 않는 한 밥집은 있을 거란 말이야? 그럼 밥은 알아서 먹을 거고 여수 바다가 없어지진 않을 거야. 근데 만약에 뭐 태풍이 갑자기 와, 쓰나미가 몰려와. 그러면은 뭐 바로 술 먹으러 가면 되겠지. 그러면 언-, 얼마든지 이 위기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하다. 음, 음. 그리고 어차피 계획대로 안 돼. <laughs>
제주도 가면 그냥 차 타고 바닷가 달리다가 배고프면 가는 길에 동.
그렇지. 바로 그런 거야. 제주도 가면 그냥 일단 카페든 뭐든 일단 간단한 데를 들어가. 들어가서 아, 사장님 혹시 어디가 맛있어요? 이렇게 물어보면 다 나와. 대부분 인터넷을 찾아보고 갈 거 아니야? 뭐 인스타 맛집이라든지 뭐 네이버 블로그 맛집이라든지 이런 거 찾아서 갈 거 아니야? 그거? 다 진짜일 것 같아요? 그거 다 광고란 말이야. 다 돈 주고 리뷰야 그거. 그냥 가서 현지인의 말을 듣고 가는 게 찐맛집이란 말이야. 고로 식당은 계획을 짤 필요가 없다. 응, 응, 응. 꾸니님이랑 죽어도 여행 안 감. <laughs> 쉬는 시간도 얼마나 학교도 아니고 쉬는 시간을 정해서 쉬어야 되나요? Why? 아니 그 쉬는 시간을 정해놓으면은 몸이 그 시간만 쉬면은 안 피곤해져요? 여행은 힐링하러 가는 건데 아, 안 돼. 십오 분 됐다. 일어나, 꾸니야. 절로 가자. 이러면 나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<laughs> 으아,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어떻게 여행 가는데 쉬는 시간을 정하는 거야. 아니지. 꾸니님 아침에 알리, 알람 삼십 개도 전 하나면 일어납니다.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아, 일단 뭐 제이들 일단 뭐 자기 이제 자기 계획표 컨텐츠 칸에 한번 올려놔 보세요. 다음 주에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되나. 와, 전 진짜 꾸니님이 이해가 안 가요. 왜 계획을 안 짜요? 저거야! 바로 저거야! 여행지 가서 숙소 잡고 풍경 감상하고 아 좋다 하면은 여행 목적 달성한 거야. 맞아. 솔직히 그 이상은 부가적인 요소지. 일단 여행을 가서 그 장소에 도착해서 수-, 공기만 들이마시면 우리는 일단 여행 목적 달성한 거야. 일로 왔으니까. <laughs> 진짜 저 말이 너무 정확해. 계획 열심히 짰는데 어, 어그러지면 스트레스 받는 거 너무 싫어. 그러니까 계획을 아무것도 안 짜면 되는 거야. 계획을 짜고 스트레스 받을 바에 음. 매일매일 하고 싶은 게 다르지 않아요? 점심 메뉴도 삼십 분 전에 김치볶음밥을 먹어야지 했는데 갑자기 신라면이 먹고 싶어. 그러면 신라면 끓이는 게 사람이지. 아, 아, 잠깐, 아, 신라면 얘기하니까 아, 갑자기, 아, 깜빡했다. 내가 배고픈 걸 잊고 있었어. 나 좀 전까지 배고프다고 했는데. <laughs> P랑 J랑 맞짱 떠요. <laughs> 아니 근데 P랑 J랑 싸우면은 P가 이기지 않을까? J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고혈압으로 먼저 쓰러질 것 같은데? 우리들은 딱히 별로 아무렇지도 않거든. 만약에 J들이 계속 그 귀찮게 하면 이런 거 이제 다시 보여주는 거지. 보여주면은 이제 J들이 뒷목 잡고 알아서 쓰러지지 않을까? 꾸니랑 차이가 <laughs> J들 반란 일으킨다. 지금 J들 반란 일으킨다. 근데 이것만 봐도 이것 봐. J들은 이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니까? 왜 스트레스를 받지? <laughs> 아, 배고프다. 아, 뭐 먹지? 냉장고 뒤져보고 생각해야겠다. <laughs> 이 말에도 킹받을 거 아니야? 자, 우리 J들 해방시켜줄게요. <laughs> 어쨌든 결론. P는 바뀌지 않는다. 띵긋. 빠바바밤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빰 빠바바밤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빰빰빰빰 빠바바밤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빰빰빰빰.